오늘 이재균, 조나라, 김유경 이 세 작가 순차적으로 하겠습니다. 먼저 이재균 작가를 시작을 할 건데요. 일단 보여지는 것처럼 여기 걸려있는 풍선으로 만들어진 인물이나 여기 이 재료가 뭔지 모르는데 이것도 약간 풍선 재질인 것 같죠? 으로 만들어진 인물로 이것만 봤을 땐 딱 어떤 건지 감이 잘 안 올 겁니다. 근데 우주여행하고 관련된 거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이제 프레젠테이션 보게 되면 전후 맥락이 잡힐 거예요. 지금 여기 전시된 세 점은 여러 가지 큰 맥락 가운데 한 면에 불과하거든요. 예, 설명할까요? 예.
안녕하십니까, 이재균이라고 합니다. 네. 작업이 조금 지루해서요. 저는 좀 이번 이 대화에서 어떻게 좀 작업을 재밌게 설명을 할 수 있을까 하고 생각을 하다가 이야기를 최대한 좀 덜 하면 재밌겠다 해서 이미지를 좀 많이 준비를 해왔습니다. 그래도 네.
잘했어요. <laughs> 그래야 돼요, 진짜.
<laughs> 네.
말이 많으면 안 돼.
제가 좀 강조를 해서 왔어요. 저희 가운데 보시면 인류는 새로운 도약을 할 때가 왔다. 우리는 2025년까지 그곳에 갈 것이다. 스페이스X라는 떠오르는 이제 우주 산업체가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라는 이름은 다들 한 번씩 들어보셨을 텐데, 제가 군복무 당시에 저는 미사일 부대를 나왔거든요. 미사일 부대에 있었을 때 북한의 5차 핵실험과 탄도미사일 실험이 있었고, 신기하게 그로부터 한 열흘 뒤에 저 일론 머스크가 이제 로켓을 타고 화성에 갈 것이다. 그래서 저는 어릴 때부터 우주를 좀 좋아했는데 사실은 제 상식에선 좀 이해가 안 됐습니다. 이게 사람이 화성에 갈 수 있었으면 벌써 어떤 기술적인 그 프로세스가 있었을 텐데, 그러면 네네네.
그게 아니고 관련 있죠.
그런 어떤 옛날 우주와 마찬가지로 요즘 우주에도 좀 어긋나는 면이 있지 않을까 해서 이거를 리서치를 좀 시작을 해봤습니다. 저는 리서치 베이스의 작가입니다.
작가.
그리고 저는 사진과 미디움의 관계를 조금 파헤쳐 보려고 하고요. 그리고 동시대에서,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에서 이렇게 사진이라는 이 매체가 어떤 역할을 하고 있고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지를 좀 연구하는 작가로서 이 작업을 위해서 작가로는 이렇게 작성을 해서 보통 이렇게 <laughs> 좀 진지하고 박사님들이 좋아하는 이야기를 많이 작성을 하고는 작업을 많이 합니다. 방금 얘기했던 그 우주 여행 이런 작업을 국내에서 한 사람이 잘 없고 다큐멘터리로 다가가는, 그러니까 순수 다큐멘터리로 다가가는 작가들이 잘 없어서 이 방대한 이야기를 어떻게 풀어나갈까 하고 고민을 하다가 결국 이야기를 한 3개 정도로 나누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인사이트라는 작업인데, 여기서는 화성의 풍경을 보여줍니다.
음, 음,
네. 그리고 하나는 그러니까 화성의 풍경을 보여주는데 화성의 풍경을 묘사하는 방식이 다양합니다. 하나는 실제 나사에서 제가 받아온 실제 화성의 모습이고, 하나는 화성의 그 토양 재질을 제가 공부해서 연출을 해서 촬영을 한 거고, 그 하나는 3D 모델링으로 만든 겁니다.
음,
근데 이제 여기 이 작업군에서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거는, 사실 인간은 그 누구도 화성에 가본 적이 없는데 저희는 화성의 모습을 얼추 알고 있잖아요. 영화 같은 것도 있고, 주로 영화죠. 드라마는 잘 없고, 저희가 알고 있는 이 화성은 이제 붉은 토양이 있고 항상 폭풍이 몰아치는, 사실 근데 그 화성의 모습이 실제로 마냥 붉지만은 않거든요. 여기도 실제 화성이 섞여 있습니다. 마냥 붉지는 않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 실제랑은 조금 거리가 있다는 거, 네, 그것을 조금 표현하고자 했고요.
음,
두 번째는 이번 아팅에서 지금 전시를 하고 있는 작업들이 포함된 퍼서비어런스라는 섹션입니다. 요거는 나사에서 우주에서 생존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가에 대해서 정리를 해놓은 게 있어요. 그리고 생각보다 그 요소들은 원초적입니다. 숨을 쉬고 물을 마시고 온도에서 자유롭고 이런 것들인데, 제가 주목했던 부분은 스페이스X에서 화성 여행을 가겠다고 발표를 할 때 화성은 인류의 새로운 식민지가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저는 그게 좀 충돌을 하더라고요. 이제 저희는 화성의 새로운 식민지에서
음,
이제 산소 마스크를 끼고 폭풍이 몰아치는 거를 이제 무서워하고 이 도명 구조물 안에서 덜덜 떨면서 이제 살아야 된다는 그게 조금 역설적이기도 하고 또 재밌어서 어떻게 표현을 했냐면 각 요소들을 지금 밑에 캡션에 달아놨는데 방사능, 미세먼지, 여기는 심리 약화, 그러니까 mentality, 물, 에너지 등의 요소를 표현하는 타롯을 만들어서 제가 입고 하루 동안 생활을 합니다.
음, 음.
당연히 불편하고 힘들죠. 그런 것들이 발버둥 치는 모습들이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화성인보다 <laughs> 지구인이 아직까지 더 낫다, 이런 거를 얘기하고자 했었습니다.
잠깐, 그럼 맨 오른쪽이 이게 산소 때문에 좀 앞에 힘들어하는 모습인 건 알겠는데 왼쪽에 심리학화랑 저 이미지랑은 어떻게 연결되죠? 그 두 개만, 그거랑 에너지, 은박지 입은 사람 있잖아요.
아, 네, 요거요. 네.
두 개만 좀 설명을 딱 바로 납득이 안 와서. 예.
예, 심리학파부터.
이것은 이미지들끼리 상호작용을 하는 것이 아니라 개별 이미지들로 이제 봐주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여기 실물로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게 풍선이 아니라 그 의료용 장갑입니다.
예. 네. 예. 예, 그죠. 예. 음.
의료용 장갑들을 3,000개를 엮어서 이렇게 씌워 놓은 거예요.
음. 근데 비닐인 거죠, 재질은.
그렇죠.
그러니까 풍선 재질. 예, 예, 예.
네네네. 에너지, 이 세 번째 에너지 은박지 같은 이 재질도
음.
화성에서는 에너지를 쓸 수 있는 방법이 태양광밖에 없거든요.
음, 음.
전기. 그러니까 태양광을 모으려면 이 은박 재질로 이제 반사 빛을 사용을 해서 모읍니다.
예.
그런 것들을 표현한 겁니다.
음, 음. 아, 근데 그게 이게 왜 심리학하고 왜 연관이 있나요?
네네.
이게 내 질문인데.
이게 사람이 입고 이제 하루 동안 살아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제가 입었긴 했지만, 그러니까 네네네네.
예. 예. 심리적으로 약화될 것이다. 그럼 근데 나머지 세 점도 다 심리학하고 연관이 있지 않나요? 그렇게 하면? 내가 뭘 이해를 잘못했나?
네네.
그러니까 오른쪽이 산소하고 연관된 건 내가 이해가 가요. 그 숨을 잘 못 쉬니까. 근데 특히 왼쪽 파란색에 왜 심리학하라는 그 해시태그를 붙였는지가 내가 물어본 질문인데.
네네.
예.
요거는 이제 입고 있는 옷의 재질에 따라 그게 분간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네네네네.
일단 넘어갈까요?
네.
그리고 이게 넘어갔으니까 이제 여기서 질문 하나만 하면, 이게 관객 가운데 되게 많은 사람들이 질문 던진 게 이 작업 같은 게 어떻게 만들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나 몰라가지고 대답을 못했거든요. 풍선 여러 개 있고 공중에 떠 있잖아. 저거 어떻게 만든 거죠?
저것도 제가 결국 입고 찍은 건데, 점프를 해서 찍은 건데, 저 재질은
풍선 아닌가요?
네, 그 어린이들 볼풀장에 <laughs> 가면 볼풀 그거를 이제 다양한 사이즈로, 네. 쫄쫄이 타이즈 있잖아요. 전신. 요즘은 머리끝까지 올라가는 그런 게 있는데 거기에다가 다 일일이 붙여서. 네네네.
그래서 다들 포토샵으로 다들 이해하고 게다가 이게 공중에 떠 있으니까 그래서 내가 답을 못했어요. 근데 저것도 포샵이 사실상 거의 안 들어간 거네요. 그죠? 맞죠?
네, 포토샵은 합성한 작업은 없죠. 네, 전부 다.
그렇구나.
네네네. <clears throat> 그리고 점프를 한다는 건 결국 중력에 이제, 네. 심리 아까도 이 작업이 메인인데 <clears throat> 지금 의자에 앉아 있잖아요.
예, 예.
의자에 앉아서 좀 물도 마찬가지고요. 물은 저기 왼쪽 벽면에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마지막 작업은 이제 큐리오시티라는 작업인데, 여기서는 마치 우주 여행과 비슷한 일대기를 보여줍니다. 저는 한국의 모든 우주와 관련된 기관들을 돌아다니면서 우주와 관련해서 사람들한테 다양하게 소비되고 있는 이 이미지들을 찾아서 좀 수집을 해봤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합성은 없는데, 이건 합성이네요. 네, 이거는, 네, 네네,
뭐, 아니, 뭐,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방식이 어떤 건지 궁금해서 물어봤던 거고요. 아까.
네, 네, 그거는, 네.
네, 다양한 이미지가 있습니다.
여기는 어딘가요? 여기가?
지금 보시는 거는 관제 시뮬레이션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는데 이거 누리호가 발사될 때 누리호를 통제할 수 있는 컨트롤 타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예.
그거를 simulating하는 관제소 옆에 시뮬레이션 공간이고요.
그 협조를 얻어가지고 사진을 촬영을 했나 보죠? 그죠?
그렇죠. 네.
아무나 들어가서 찍지 못할 텐데, 그죠?
아, 네.
음,
근데 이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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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은 방금 보여드렸던 작업들 앞에 섹션 두 개하고 포함해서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작업이 그냥 단순한 다큐멘터리나 그냥 단순한 이미지를 만드는 작업은 아니고요.
예, 예,
그러니까 단순한 우주 여행의 일대기를 보여주는 작업은 아닙니다.
음, 음,
이 작업의 배경은 이제 New Space라고 부르는, 생소하실 분도 좀 계실 텐데, New Space라고 부르는 이제 신우주 산업이 배경인데, 옛날 1900년대 중반에 아폴로 11호가 이제 달에 가고 이제 사람 닐 암스트롱이 발자국을 찍고 했던 그런 행위들이 사실은 미소냉전의 정치적 행위였다라는 어떤 이면을 가지고 있었고, 또 그것이 증명이 된 게 냉전이 끝나자마자 이제 우주 개발이 완전히 대폭 이제 삭감이 되고 거의 멈춰버렸다 싶은. 근데 그러다가 얼마 전부터 새로 이 이제 신우주 산업이 다시 부흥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국가 주도가 아니라 이제는 민간 주도로.
예, 예,
근데 이 민간 기업들이 <clears throat> 여론을 활용해야 되는 이 기업들이 대중과의 어떤 연결고리를 가지고 있을까, 어떤 컨택를 가지고 있을까? 그것은 이미지고,
음,
그것이 왜 이미지냐면 우리 모든 대부분의 대중과 사람들은 우주를 이미지로 학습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New Space 기업들이 물론 한국에는 잘 없지만 이 New Space 기업들이 대중에게 어떤 이미지를 제공을 하는가를 먼저 수집을 한 다음에 그거랑 비슷한 이미지를 제가 만들어 본 겁니다.
음,
사실은 우주여행 일대기처럼 보이지만 사진이 이야기해주지 않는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어요. 지금 보시는 사진의 왼쪽 저 조금 엄청 기술적으로 보이는 저 위성이 다누리라는 한국 위성인데 저게 굉장히 이슈가 있었습니다. 저게 날개를 펼치는 실험을 제가 촬영을 한 적이 있었는데 사실은 날개가 한번 부러졌었어요. 네, 한번 부러졌었고, 부러졌다라고 표현을 한다기보다는 차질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예산의 문제가 굉장히 컸었거든요. 근데 예산 문제는 수면 위로 떠오르지는 않잖아요. 뿐만 아니고 이 로켓도 폐 로켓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네, 물론 폐 로켓은 맞지만 누리호, 우리 누리호는 다들 아시잖아요. 누리호는 사실 폐 부품으로 만들었다는 루머가 많이 돌고 있어요. 근데 그것까지는 모르겠지만 그 예산이 굉장히 낮습니다. 뭐 전시로 따지면 한 20만 원 돈으로 개인전을 열어야 되는 그렇게 <laughs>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이슈들을 포함하고 있는 이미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미지에는 팩트만 존재하진 않고 있는데 대중들은 어쩔 수 없이 이미지를 수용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어떤 대중들이 믿음의 메커니즘을 가지고 이 우주 이미지에 대해서 우주 이미지를 바라보고 있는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지금은 어떤 과도기랄까? 그 우주가 신화와 그러니까 갈 수 없는 곳이기도 하지만 과학이 어느 정도 발달해서 갈 수도 있을 것 같은 신화와 과학이 공존하는 시대거든요, 지금이. 그러면은 네, 조금 더 축약을 해서 좀 얘기를 하자면요.
네.
이제 나머지 마무리를 좀 축약해서 얘기를 하자면, 그래서 이 마지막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마지막 작업들은 결국 <clears throat> 한국의 우주 산업을 제가 작업을 했다 했는데 한국은 아직 New Space가 아니라 올드 스페이스, 국가 주도의 우주 산업입니다.
예. 음. 음.
그래서 여러분이 보시는 이 이미지들은 사실 대부분 처음 보셨을 거예요. 왜냐하면 국내 우주 산업은 누리호가 날아가는 이미지밖에 거의 제공을 하지 않거든요.
음.
그래서 왜냐면 예민하기도 하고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으니까요. 영광의 실패나 어떤 예산 문제, 어떤 이런 부정적인 면모들이 그러니까 정지적이고 2차원적인 이 사진 이미지라는 것에서 직접적으로 얘기하지 않고 어떤 이런 화려하고 우주 정말 멋이 있어 보이는 그런 우주 이미지 뒤에 우주 이미지뿐만 아니지만 우주 이미지를 통해서 제가 사람들이 보다 더 우주에 관심을 많이 가지는 것을 첫 번째 의의로 하고, 또한 이 이미지가 이제 사람들한테 앞으로 지금 우주 이미지뿐만 아니라 AI 이미지, 3D 모델링 이런 기술들이 너무 발달하고 있어요.
음. 음. 음.
그리고 저희는 판단이 불가한 지점에 도달한 지 좀 됐습니다, 심지어. 그래서 저희는 그런 것들을 이 사진 이미지를 어떻게 대해야 될 것인가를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을 좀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음. 음.
그래서 저는 작업은 여기까지고, 이거는 전시, 다른 전시들, 개인전들을 조금 어떻게 다르게 보여주는, 지금 아팅에서 전시하는 것과 이제 다른 작업들을 어떻게 전시하는가를 좀 보여드리려고 가져왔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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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작가들이 작업을 하는 방식은 굉장히 다양하고 누구는 보여주는 것에 집중을 하기도 하고 누구는 어떤 마음을 건드리는 작업을 하기도 하지만 저는 보이지 않는 것과 보이는 것을 어떻게 드러내는가, 그러니까 인식적으로 드러낼 수 있는가에 대해서 집중을 해서 어떤 심미성이 다분한 작업은 아니지만 어떤 실천에 기반을 두고 어떤 동시대에 이제 사람들이 어떤 방식으로 흘러가는가를 집약을 한다는 것에 대해서 저도 예술의 일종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런 작업이 또 있다라는 것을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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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네.
네.
아, 이해가 됐는데 그 작가가 그 작업을 통해서 그 관객들이 어떤 효과를 받기를 원하세요? 지금 이미 한 마리이긴 하지만 우주여행 산업의 이런 면모를 갖다 보여준다라는 건 일차적으로 있는 거잖아요. 근데 굉장히 아카이브적인, 그러니까 여러 자료를 갖다 많이 나열하고 이게 그 자기가 옷을 직접 착용을 해서 우주인으로 분해가지고 하는 모습도 보여주는데, 아무튼 결과적으로 우주여행이라는 아주 중요한 산업을 매개로 해서 관객들이 아, 이재균은 이런 작업을 하려고, 아니, 던지려고 하는 메시지가 이런 건가 보다라고 받아들여 주길 바라는지, 그러니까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려고 했는지를, 그래도 좀 무식한 질문이지만 좀 한 번 더 짧게 얘기해 줄 수 있을까요? 네.
<clears throat> 원래
왜냐면 되게 복잡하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예, 예.
처음에는 원래는 어떤 화성 여행을 가는 것은 불가하다. 그런 것만 얘기하려고 했어요. 첫 번째 작업. 그러면서 제가 박사님들한테 자문을 구하고 이렇게 리서치를 하던 도중에 아, 요 추가 작업도 해야겠다라고 해서 요런 작업들도 한 건데 스타트는 어떤 화성 여행에 대한 비판이었지만 마지막에는 우주에 대한 관심이었습니다.
예, 예. 예. 불가능성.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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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리고 전반적으로 제가 이걸 사진이라는 매체로 다루면서 아, 제가 믿고 있었던 아폴로 사진 일부도 거짓말이었고, 물론 아폴로가 거짓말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것이 이제 이미지라는 건 굉장히 좀 강요적이고 강요할 수도 있겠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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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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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우리가 그것을 구분하고 이제 판단하는 것이 그렇게 쉬운 거는 아니구나 해서 그런 것도 같이 포함하고자 해서 이제 네, 그런 마지막에는 그런 것들을 좀 요구하는 것 같아요, 관객들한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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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폴로가 거짓인지에 대해서는 너무나 큰 화두를 던진 거여서 내가 지금 뭐 질문을 못 던지겠고요. 아, 그런 음모론은 있죠, 사실. 근데 그 음모론이 사실이라고 생각하시는구나. 아무튼. 예, 이게 얘가 너무 길어지니까 혹시 질문이 있으시면 질문을 받을게요. 없으면 마무리를 해도 되고요. 질문은 혹시 없으세요?
제가 질문을 이미 여러 개 던지긴 했는데 추가적인 질문이 있으시면 받고 없으면 마무리해도 되고요.
질문 있어요.
예.
이 우주와 관련된 시리즈 말고 또 다른 작업은 어떤 걸 하셨는지 궁금해요.
<laughs>
<laughs>
<laughs> 사실
예. 예.
요 대답을 들으면 다들 웃으시는데, 핵무기 작업을 <laughs> 하고 있고요.
예. 아, 다 비슷한 걸 했군요, 또.
네. 네. 왜냐면 스타트는 화성 여행과 함께 북한의 핵실험이었으니까요. 네, 핵무기 작업을 지금 하고 있고 이 작업도 계속 하고 있고요.
지금, 아, 예.
재밌겠네요.
<laughs> 그리고 또 하나 하는 게 전차 작업을 이제 해볼까 하고 있습니다.
되게 무거운 주제로 계속하네요, 제가.
전차는 어떤 거죠?
탱크나 이런 거 말한 거 아니에요?
네네, 맞아요.
예.
탱크나 그런 건데, 네네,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우주는 사실 제가 즉 편향적인 건지 모르겠는데 주로 좀 아이들, 특히 이제 남자 아이들이 되게 좋아하고 로켓 날아가고 이런 것도 그렇거든요. 네, 제가 얼마 전에 오타쿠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런 거 같네요.
<laughs> 누가 저한테.
작업 주제를 다룬 거 보니까.
네, 그런 거 같네요. 흥미가 없으면 안 되는 리서치이니까요.
예, 지금 시간이 다 돼서 지금 바로바로 연결해서 해야 돼요. 그래서 이재균 작가 대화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잘했어요.